우리 저, 그 전통음악 중에서도 정악 레퍼토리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다 리플렛 들고 계시죠? 이 길게 하면 수업하는 것 같아가지고 싫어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짧게 짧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첫 번째 여러분이 감상하실 곡은 함령지곡, 관악합주 함령지곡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 음악은 우리 정악과 민속악 꼭 이렇게 이분법으로 이렇게 또 분류를 했어요. 했는데 이 정악이라고 하면 궁정음악과 귀족 또는 선비사회에서 향유하던 그런 음악을 통칭해서 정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악도 굉장히 절제된 표현이 많고 또 무용도 표현이 크지 않, 않습니다. 민속악에 비하면. 어, 그래서 항상 절제하는 음악이기 때문에 조금 표현을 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그런 게 취향이 맞는 분들은 굉장히 또 좋으실 거예요. 첫 번째 들으실 함령지곡이라는 곡은 우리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 기악곡의 가장 큰 축을 이루고 있는 곡이 영산회상이라는 곡이 있는데, 이것이 원래 이제 불교 음악에서 시작이 됐어요. 우리나라 국교가 불교다 보니까 불교 음악에서 시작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완전히 세속 기악곡으로 전승이 되고 있죠. 노랫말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 영산회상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거문고 가야금이 중심이 된 현악 영산회상과 또 관악과 현악이 동시에 자기 역할이 있는 관현합주, 그 다음에 오늘 들으실 관악기 위주, 가야금 거문고가 빠져 있죠. 이렇게 되는 관악합주인데 이 전곡이 여덟 곡인데 이거 다 들려드리면 여러분들이 중간에 나가실 분들이 혹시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 중에 몇 곡을 딱 발췌해가지고 아주 임팩트 있는 곡을 해서 다른 이름, 아명, 뭐 아정한 이름 또는 별칭, 그래서 함령지곡이라는 이 별칭으로 통하는 곡입니다. 이 곡은 어, 민간에서도 기악곡으로 연주가 많이 되었지만 궁중음악 무용 반주에도 아주 폭넓게 사용된 아주 우리 전통음악의 힘있고 아주 임팩트 있는 그런 좋은 곡입니다. 어, 관악합주 함령지곡, 어, 그러면 우리 양성필 악장의 합, 어, 집박으로 여러분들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로 한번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